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이억 사천만 원의 급매로 진행하고 있는 양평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부모님 모시기 좋은 평지형 매물이고요. 단층주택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앞쪽 진입 부분이 평지고, 어, 잔디마당 부분까지 백오십 평의 대지 면적을 쓰고 있는 주택입니다. 어, 건평은 삼십 평이고요. 방 두 개에, 어, 욕실이 하나입니다. 어, 지금 현재도 아버님, 어머님이 어르신이 살고 있는, 음, 댁이고요. 이천십오 년도에 지었기 때문에, 어, 낡지, 낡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냥 쓰시고 있는 그냥 편안한 모습이고요. 옆쪽 공간입니다. 어, 컨테이너 있는 부분까지고요. 항아리 있는, 어, 장독대까지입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정남향의 주택이고요. 중원산 계곡에, 어, 인접한 곳이라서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어, 용문역까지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로 걸리는 거리이지만, 어, 평지에서 바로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해서 도보로 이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네, 충분히 대중교통이 이용하시기 편리한 곳이고요. 마을의 초입입니다. 그리고, 어, 이웃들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곳이어서요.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중원 계곡 산자락부터 이곳까지는, 어, 작은 펜션, 독채 펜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나 이런 것으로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 지금 현재 주택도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곳이어서 그렇지, 어, 예쁘게 잘 꾸미신다면 뭐 다른 용도로도, 주말 용도로도, 음, 사용 가능하신 주택 매물입니다. 옆쪽에 백오십 평 땅을 추가로 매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땅 모양은 옆에 딱 붙어서 네모나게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어, 유실면적 없이 백오십 평 다 쓰시는, 어, 옆쪽 반 모습인데요. 주택과 같이 매입을 하신다면은 삼백 평을 삼억 오천만 원에 주택과 함께 매입을 하실 수 있는 조건입니다.
옆쪽에 보시면은 비닐하우스와 농기구 놓는, 어, 그런 창고 같이 생긴 모습도 보이시고요. 블럭으로 이제 다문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경계는 정확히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에서 평지으로 바로 진입하는 그런 주택이고요. 어, 총 매입이 삼백 평에 주택 삼십 평, 삼억 오천만 원에 또 진행을 할 수 있는 매물이고요. 주택만 매입하신다면 잔디마당과 주택 백오십 평을 이억 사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실거주하시기 좋고 부모님 모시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양평부동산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